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목구구입니다. 샌디에고 프랜차이즈 김하성 선수로만 플레이하기 오늘 세 번째 시간이고요. 예고해드린대로 방송 시작하면서 한명 정도 트레이드로 좀 보강을 할 생각이었는데, 일단 수수 쪽은 냅두고, 야수 쪽에서 보강을 할 건데, 야수 쪽에서도 외야수, 외야 자원을 보강을 하기로 했습니다. 답정너 같긴 하지만, 브라이언 레이놀즈로 한번 쇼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트레이드 진행하겠습니다. 윌 마이어스의 선발 투수 유망주 하나 끼워가지고 브라이언 레이놀즈를 데려오는 걸로 지금 브라이언 레이놀즈 영입에 성공을 했고요. 현재 상황이 지금 지구 1위긴 한데 지난 영상에서 조금 주춤하면서 반경기차로 다저스랑 콜로라도한테 추격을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김하성 선수도 지금 타율이 2할 5푼대까지 떨어지는 팀과 김하성 선수 모두 주춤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리즈는 피츠버그 상대로 3연 전이고요 첫 번째 트레이드로 브라이언 레이놀즈를 영입을 했는데 그리고선 바로 피츠버그랑 붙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최근 부진으로 아, 제가 9번으로 지금 라인업을 수정을 했고요 삼진을 당했네요. 하지만 마차도스 이런 역시 나이스. 브라이언 레이놀즈는 트레이드하고 첫 타석에 친정팀 상대로 삼진을 먹었고 김하성 선수는 첫 번째 타석. 아... 하이 플라이, 필 터터석 우익수 플라이. 자두 번째 타석. 아니 안 나갔습니다. 오케이 두 볼. 아하 쓰리 볼. 아 후루의 알파로는 이까지 나이스. 자 스트레이트 볼넷. 이게 하위 타선으로 들어가니까 또 재미가 있네요. 하위 타선으로 연결시켜주는 재미가 있네 상위에드만. It's the d e f e n s i v 1 side. 여기서, 브라 I'm not going to do it. I'm not going to do 인 t 아이 n o 기 going to do it. i 이 not 2 o i n g to do it. i 와 깔끔한 수비 아, 3대1 스포로 9회까지 왔고요 무사 1루입니다 슛아 간신히 병살만 면했고 자 여기서 도루싸인 야, 도루라도 해라. 나이스. <laughs> 야, 시즌 100%도루 성공률. 여섯 번 시도해서 여섯 번 성공. 자, 2, 4, 1, 3로 됐고, 조슈벨. 아 야, 여기 추가 득점이 안 나왔고, 마무리 조슈에도 올라왔고, 1, 4, 1로 9회 말입니다. 정사, 어, 야, 야. <laughs> <웃음> <웃음> 아니 이거 왜 김하성 선수 글로브 투스가 저렇게 높게 들어갔지? 야 그래도 막아냈고 첫 경기 승리입니다. 김하성 선수와 브라이언 레이놀즈가 <laughs> 별 활약이 없었던 게 조금 아쉽긴 한데요. 피츠버그 상대 2차전. <laughs> 와 브라이언 레이놀즈 병살쳤어. <laughs> 브라이언 레이놀즈 무슨 안제비를 데려왔는데 지금? 피츠버그 사랑이 아직 끝나질 않았는데요. 브라이언 레이놀즈가 어제는 삼삼진 당하더니 오늘은 첫 타석에 병살이네. 1사 주저 없이 김하성 선수 오늘 첫 번째 타서. 아이, 볼래. 1사 1루구요. 자, 여기서 타미헤드만. 어, 안 타다, 이거. 그렇지. 아, 2루까지만. 2루까지만. 자, 1, 4, 1, 2로. 여기서, 브라이언 레이놀즈. 이번 시리즈 오타수 무한타. 페이드를 하는데 왜 내가 신나가지고 이번 시즌 기록을 안 봤을까. 브라이언 레이놀즈. 어우, 볼래골랐어 잘했다. 1, 4, 말로. 자, 이제 조시벨이 병살만 안 치면 마차도로 연결이 되는데. 야, 이거 밀어내기인데, 지금? 하기 그렇지. 자, 계속해서 볼래 내주면서 밀어내기 득점. 와, 마차도 2부터 싹쓸이. 4대0. 이겼다, 이거. 어, 윌마이어스 홈런? 야, 이러면은, 단장욕개 먹겠는데? 윌마이어스 투런? <laughs> 브라이언 레이놀즈는 지금 삼진 병살만 계속하고, 윌마이어스는 지금 혼자 홈런 두방 치면서, 아, 이게 무슨 일일까요, 이게? 아, 동점 허용. 안 돼, 이러면. 윌마이어스, 어, 삼홈런. <laughs> 윌마이어스 역전 홈런까지 쳤습니다. 혼자 지금 3홈런 4타점 경기. 이거 일부러 이런건가 지금? 아 엿먹으라고? 어떻게 이럴수가 있죠 게임이 나한테? 자, 경기가 5대4로 뒤집혔고요 1마이어스 홈런 세방으로 여기서 김하성 선수 앞에 아 근데 역전 찬스가 왔습니다 2423님 드리볼야 이거 치면 안되겠지 여기서? 아 스트레이트볼렛 2 4만루가 됩니다 타미 헤드만 오 어느새 타율이 3할이 넘어갔어 타미 헤드만 타미 헤드만 영입은 나름 성공적이다 쳤어! 아 내야 성공 야 이렇게 2차전, 2차전 내주나? 아 2차전 패배 이건 피츠버그한테 진게 아니고 밀마이어스한테 진건데? 아 저기 밀마이어스다 구입수 자리 깬 디에고 단장은 가루가 되도록 깔거야요 아마 인스타에 막 욕설 DM 날라오고 밀마이어스 봐 4타수 4안타 3홈런4타죠아 내가 잘못했다 내가 미안하다 아니, 내가 이 컨텐츠 시작하면서 이렇게 하는 장점은 내가 팀을 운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얘기를 해놨는데, 그게 이렇게 큰 단점이 돼서 돌아올 줄은 몰랐죠? 캐치버거 상대 마지막 3차전이고요. 김하성 선수가 지금 9번 타순에 갖다 놨는데, 아니, 지금 안타를 못 치고 있어요, 이번 시리즈 어? 야 이것이야 이거 얘까지 터지면 오늘 난리 난다. 이게 제가 유망주 선발 보낸 애가 바로 지금 선발 투수로 올라왔습니다 피치버그요. 밀마이어스 플러스 해가지고 얘를 보낸 건데. 야 오늘 얘한테 틀리면 큰난다 일 진짜. 오점수낸다나이스 그래 틀리지는 않는구나. 우리 두 점을 먼저 냈고. 자저 애송이 꾸령을 내줘야 된다. 안 그러면 단장님이 사표 <laughs> 써야 돼. 주! 아. 이거 돼 홈에서? 아우 다행이다. 시승 아, 클라이은 성공. 상대요 아우 어, 마차도 투런 나있어요. 홈 5대 0까지 벌어졌고요. 얘 아직 안 내려갔네, 투수. 쳐. 아, 아잘 쳤는데. 봐봐. 아, 아 오늘 팀이 15안타를 치고 있는데 혼자 안타를 못 치고 있고요. 이번 시리즈의 8포수 무안타입니다. 좋아 와미다 하하하하하 <laughs> 벤신이 1타 하나를 쳤네요 오 갔어 오와 토미 헤드만 나이스다 야, 이렇게 되니까 김하성 선수 안타가 좀더 초라해지는 느낌인데 야 3차전 대승을 거둡니다 그래도 피치버그 삼연전은위닝시리즈 오늘부터는 클리블랜드랑 인터리그 경기 2연전이고요 클리블랜드가 어 굉장히 잘 나가고 있고 지금 샌디위보도 웬만큼 잘 해주고 있지만 다저스가 깨어나면서 지구 1위로 올라갔습니다 다저스가 1회 말 수비부터 10분판 야, 이제 발빠르다 깔끔하게 아이고야야 이거를 나이스 0대0으로 4회까지 왔습니다 2사 1루 볼렛! 오늘 볼렛은 잘 모른다 잘 치고 있는 타미 에드만 앞에 깔아줬어요 호잇! 아... 삼진! 4회까지 영대요 5회 말 수비 아직도 영대요자 아, 나이스 수비다 이거 그렇지! 안타 몸에 맞는 공 안타 1득점 1대0 없어가고 무사 1,3루 찬스가 김하성 선수 없어아아니 아닌데? 아 돌았어 코카운트 잘 쳤다 제대로다 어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이야 1타점 2루타 펜스 맞았나? 아 김하성 선수 나이스 10번째 2루타 여기서 타미 에드만 아직도 무사 2, 3입니다 와! 일루수 아, 땅볼인데 진루타 됐고 3루주자 득점까지. 어, <laughs> 라이언 레이던즈. 아, 오늘도 무한판데. 이거 좋을 수 있나? 자, 브라이언 레이 놀드 희생 플라이 4대빵현마나 야가 7회2사 까지 무실점 나이스 나이스 피칭 던진 런 인스 로우 나이스 4대0 상황 에서 9회 만화 를 맞이 했 는데 1 실점 하 면서 마무리 까지 끝내 올라왔 습니다. 1사2루 구요. 됐어 됐어. 아유 이게 뭐야? 이발 빠른데. 아 이거 왜 러닝스로 안 됐지? 아 안타 에러아 끝내기 말로. 호세 라미네즈한테 끝내기 말로을 맞았어. 하대영이 지금 주회 6대 4로 바뀌었어요. 조쉬 헤이더가 첫 번째 불론을 거하게 지금 한번 당했습니다. 클리블랜드 상대 2차전이고요. 하루에 아, 아, 좋은 찬스가 왔는데 딱한점 뽑고 끝났고요. 5회 초 선두타자. 왔다아 이게 왜 팀이. 아팀 업네요. 1대 0이 불안한 리드에 유체만 유사 1:0 위기고요. 어제 끝내기의 주인공 호세 라미레즈가 올라와 있습니다. 타석에. 경찰. 빠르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이게 더 쎄. 실점 가능성이 커졌는데 오 병살 나이스 실점으로 위기 잘 넘겼고 7회초 왔다 그렇지 아이고 <laughs> 안타 맞쳤다1사1로 만들었고 타미에드만 아 오늘도 멀티트예요 타미에드만 아 떴다 돌아와 돌아와 자, 이렇게 투하우브 브라이언 레이놀즈 오늘도 안타가 없으셔요 이게 <laughs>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3-2 is off the outside 2로 됐고 20회. 아, 성지. 7이닝 무실점. 나이스. 팔에도 머스그로브가 3자범패 막았고. 일대 어, 스코어 구회초까지 왔는데 무사 1루고요. 와. 잡냐? 안타 나이스. 아이고 멀티트다야 <laughs> 무사 2루 찬스 만들어놨습니다. 빨라나고 있어. 자, 아, 너무 컸는데. 아. 우시베리 <laughs> 삼진. 와. 우시에도 올라오나? 아, 머스그로브 계속 던져. 어, 조시에도 바뀌었어. 나이스. 아, 오늘은 아웃 상운터두개 짜리 세이브. 2차전승리 가져갑니다. 어, 아, 다행이다. 1승 1패로 2연전 시리즈 끝이 나고요. 자, 오늘부터는 홈에서 마이애미 4연전입니다. 요! 브라이언 레이노즈 왜 보여 주는 걸까요? 알아라고? 이게 뭐냐고? 정신 차리라고? 펀치점을 마이애미가 먼저 뽑았고요조화성 선수 앞에 2, 4, 1, 2로 첫 번째 펀치부터 지금 동점 찬스가 왔습니다. 우와! 나이스 파트! 아, 돌아? 야, 위험한데? 홈에서? 홈에서! 아! 아, 좀 위험하다 싶었는데. 누구야? 아, 브랜든 두루리 아, 씨. 자, 이번에는 4회 초 수비. 오이 오늘 가르비스 선수가 조금 틀리네요. 그래서 이 실점했고. 어 야. 와. 아, 너무 충격적인 수비가 한번 나왔고요. 오회말 선도타자입니다. i 어, 불길해 씨, 야. 이거 어쩌면 파울이다. 야. w 야. 이거 좀더 뻗어야 되는 거 아니니? 더. 그렇지. 자, 시즌 3호. 아이고. 뭐. 안 넘어갈까 봐조조마했다 자, 아, 이제 한점차 따라 붙습니다. 아, 오늘 벌써 두 타석만의 멀티 히트죠? 야, 우리 치니? 어? 두자두 명! 제발! 어우, 잠깐만. 잠깐만. 자, 8회 말에 2, 4, 1, 2루가 됐는데 0점 주자가 나간 상태에서 김하성 선수 타석이고요. 자, 큰거한 방이면 역전이죠? 우와! 아! 1차전 패배. 좋았는데, 멀티 트에 홈런까지 치고, 느낌 좋았는데. 마이애미 상대 2차전이고요. 오늘 좌완 선발이라, 김하성 선수가 1번 타순네 자, 이거 4연전인데 벌써 1차전을 져가지고 나머지 3경기를 좀 쓸어 담았으면 좋겠는데. 4회까지 0대 0인데, 무사 1 3루 위기가 왔고요. 야, 병살이라도 한점 주는 건 어쩔 수 없고, 올해 말에 무사 1, 2루 찬스가 왔는데, 언트를 대라고 하고 싶은데, 지난 영상에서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언트를 대다가 오히려 망했었거든요. 그냥 강공 가겠습니다. 왔다! 그렇지! 아, 돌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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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다가 또 아웃됩니다. 무사 말로, 호루에 알파로, 오늘 2타수 2안타, 좋다 아이야, <laughs> 인피드 플라이. 우리에게 매니마사도가 있다. 자. 야 이게 뭐냐? 어 홈에. 어 나이스. 자1루에서만 나오고 점자 이제 2사2상루에서 브랜든 드루리있 에이. 야 무사 말로에서 한점 내고 끝나긴 너무 아쉽다. 오 브라이언 레이놀즈 승리타. 브라이언 레이놀즈는 하위 타선에 올리는 타자였을까? 어, 드디어 브라이언 레이놀즈가 한 건했고 이사일로. 좋아. 중전난 타나이스. 오늘도 멀티트. 막아. 어. 우아이 어, 막아. 어우씨. 어왜 조시헤더 이렇게 갑자기 불안불안해졌어. 고에 안타를 세 개나 맞았는데 그래도 막아내긴 했습니다. 이 차전 승리. 야, 마이애미 상대 3차전이고요. 우프 상대로도 상위 타선 복귀. 합성팀의 첫 번째 타석 무사 1루고요. 문제는 내가 항상 힘들어하는 식스토 산체스가 오늘 선발이라는 거. 우와 한 가운데 갈라스. 하미에드만 <목소리> 홈까지 이거 욕심을 <목소리> 낼까? 오야 야제 수비 삽질했다 한루. <목소리> 이스 <목소리> 이번 타선 복귀 <복귀귀녀>. 기념 <목소리> 첫 타석 3루타 아, 조슈벨 무사 3룬데 한점더 내야죠? 쳤는데 오우야 일루 직선타 매니마 차도 쳐아 짧아? 되지? 되겠지? 오우씨 아슬아슬했다 2대0 야 브라이언 레이놀즈 했노? 드디어 조금 하고 있어요 이제. 샌디비고 단장님 악성 DM에서 조금 자유로워질 수 있겠는데 이제. 아 이거 마차도가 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나이스. 아 이제 3회말 선수 타자입니다. 최효 이제 2할 7푼 오리 와! 아. Just s w 조금만 이 위로 잘 쫓아 갔으면 이거. 야우리 말로 m I a 을 못하네? 어 am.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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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 I am. I am. I am. I am. I am. I am. I 타미 드만 아니구나. 트렌트 그리샴이구나. Hey, 아, 왜이게사를 많이 당하니. 너무 아쉽이다 루시벨 큰 한방 안될까요? Right 아... 안 빠져나가네. 아틀린다 아, 3차전 패배. 시리즈가 yeah, 1승 2패가 됐습니다. 자, 마이애미 4연전의 마지막 경기고요 오늘 이겨야 2승 2패됩니다 시리즈 자, 두 번째 타서 1대1 동점 상황이고요 와, 마이애미가 3대1로 경기 뒤집었고요 자, 오늘 안타 없이 세 번째 타서 이대로라면 불효자가 될 수밖에 없는 왔다 아, 1루타가 되는 건 너무 아깝다. 홈가운데 커인데 우리 2, 3, 4번이 다잘 맞고 있거든요 지금. 호로야 바로. 제발. 야, 이게 병살은 안 되겠지. 어. 오, 샀어 샀어. 한단 차고죠. 김마성 선수가 먼저 들어갔습니다 1루에. 자, 무사 1루에 매니 마차로. 홈한 방이면 역전이요. 뭐야? 오, 들어봐. 왜 이렇게 1루 직선 트가잘 나오니? 1,4,1,2루에서 브랜든 누루리 오늘 이타수 2안타구요. 통관 한방? 아니야? 아니네? 아... 과우. 2,4,1,2루에서 후한 소초볼래 2,4,말루. 이러면 이제 안타 하나면 동점이 되는데. 여기서 브라이언 레이놀즈. 자 과연. 자너 여기서 한건 하면 모든게 용서되는데. 이런 얘기볼래 나이스다. 한점 차. 자, 일단 김한성 선수 들어오고. 스트렝스 리시아 안타 나이스. 아 동점까지 하고 끝났어. 3대3 동점 만들었고 10회 말. 왔다. 아잘 아, 쳐는데. 아, 이구 정면. 야안 돼. 아 누구냐 의도 맞은 게이것도 그 3온을 맞고 5실점 8회. 이렇게 4차전까지 패배하면서 1승 3패 무진 시리즈. 국뽕 컨텐츠랑 나랑 좀안 맞나 봐요. 아, 아, 오늘부터는 시카고 컵스랑 우리 홈에서 3연전입니다. 자, 리버맨 합성 팀부터. 아, 힘이 없어. 와. 아, 아니. Right 야, 이거는 또 아. 에이씨. 예. 왔다 아아! 참아못타서 무한타요 2루타 오! 3런! 나이스 야, 야 이겼으면 됐어 야 이걸 이기네 역시 자완킬러 브랜든 드루리 끝내기 3런 자 이렇게 컵스 상대 1차전 아, 뭐 역전의 역전을 거듭하다가 우리가 이깁니다 그러면 오늘은 김하성 선수를 쉬게 하고 그냥 심을 가겠습니다 김하성 선수 빠지는 경기는 뾰로롱 이겼어. 나이스. 브라이언 레이놀즈가 드디어 샌디에고에 적응을 했어요. 경기 MVP도 뽑히고. 자, 이렇게 해서 컵스 상대 1, 2차전 다 승리. 자, 컵스 3연전의 마지막 경기. 오늘 이기면 3연전 수입이고요. Well, 자, 이초 수비부터인데 벌써 선두타자 출루를 out. 시켰고. 경사를 쳐주세요. 정사. So sure 병사... 빨리. 어우, 야. 아. 히베리아. 도시벨 송구 실체 아, 3루타 블레이크스넬 또 멘탈 나갔네. 아, 첫 번째 타서 1사2지 없고요. 오늘 상대 선발은 마커스 스트로머. 아 이거, 아 이거 제발, 제발. 아 이거 혹시야? 마커스 스트로머를 못하고 이게, 아이고, 아이고. 날로 면 맞았네. 브라이언 레이놀즈가 홈런 치고. 경기 빨리 접고 끝내자. 아윙 라이스 수비 결국에 3차전에 11대 3 대패를 당했고요 미니 시리즈긴 한데 약간 뒤끝이 안 좋네요 그죠? 아, 오늘부터는 공부지구의 강자 애틀란타랑 3연전입니다 우리랑 거의 성적이 없을 타네요 지금 1사 아, 주저없이 첫 번째 타서 타율이 다시 2할 오픈대로 떨어진 파송킹. 제발, 야 이거 살았지? 그렇지. 내 안타. 첫타서부터 안타 성공. 나이스. 2사 2루 됐고 매니 마차도. 원래. 야 우리 4, 5, 6번이 불덩이야 지금. 후한 소초. 아. 5득점 승진. 아두 번째 타서 1사 1루 아직 0대 0이고. 아, 볼이 자, 1 자, 이리 자, 이리 자, 이이제득이권주 자, 명 자, 이리 자, 이리 자, 이리 자, 아리 자, 이리 자, 이리 이리 자, 이리 자, 이리 자, 이리 자, 이리 자, 이리 어야이 이리 자, 야이이 지난번에 애틀란타랑 처음에 붙었을 때 우리가 위닝이었나? 어떻게 됐었지? 2승 2패였나? 었 4연전에서? 야 이거 잡을 수 있어 나이스 8회초 선두 타자입니다 석점차 아직 할수 있어 아니야 아닌데 오오 살았다 살았다 <laughs> 나이스 바가지 1 4 1 2 2에서 매니마 차도 쳤어 아 경사리야 최악이다 마지막 두회 유자 두명오 아이 경사를 왜아 본래 안타안 타였는데 두회 경사리 나오네요 일차전 패배 애틀란타 상대 2 차전 아직 영대 영이지만 합성 팀 앞에 1사2삼로 예, 찬스가 왔고요 이거 무조건 득점을 뽑아줘야 되는데 될수 있으면 적시타로 좀 뽑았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그렇지 나이스 야, 이루주자 충분하지. 충분하지. 2대0. 아, 지금 어 득점권에서 뭐 하나 했다. 아, 사회말 수비인데, 선 하나가 아직 무실점이긴 한데, 지금, 출루는 엄청 시키고 있어요. 오케이. 2대1 한점 차고, 6회 초 선두 타자입니다. 왔다! 아좀좀더 뒤로 아이고. puts the squeeze on that one. 어 마차도가 대신 나 나이스. 아아아 역전. 이부터 세방맞 역전 당했어. 와 어떻게 좋아요. 기가4대3으로 뒤집혔고 회초무사루에리젠스 나왔습니다. 그렇지. 스트레이트 볼래? 무사인루로톨운트 맞춰도 야 이게 <laughs> 어, 야 최악이다 최악이야 후안소토아 안돼 병살 안돼 <laughs> <laughs> 야~ 무징시리즈 확정! 자, 오늘 영상의 마지막 경기고요 3연패에 빠진 댄디고, 오늘 이겨야 베틀한타한테 간신히 수입 안 당합니다. 자, 첫 번째 타서 일사 주자 없는 상황이고요 야, 깔끔하다! 그건 안타! 일사일루에서매니 맞춰도 오, 빠져나갔다! 삼루는 못가! 우와! 1-4, 1-1-5 후한소토 야 이건 아니지 아니 어제도 평살 치고 제가 대출을못 차리네 지금 너 트레이드 안 됐다 이거야 지금 다시 한번 쪼여야겠는데 후안소토한점 도망가서 2대0 됐고요 5회 초서부터 하자 좋아 아아 와아 부스틴 나일리야 왜그런데 진짜 뭐야 브랜드 들이 알루포 8대0 확실하게 승기를 잡았고요 8대0에서 잘 쳤다 단타가 되겠지 아이고 못잡고 3루 가자 나이스 오. 외야 숲이 두툼하는 사이에 3루까지 4점 하나 추가하세요 됐다. 9대0. 오늘 영상 마지막 경기를 9대0으로 좀 편안하게 이겼습니다. 머스그로브가 완봉한 것 같고요. 그죠? 와. 귀인이 오피한타 완봉. 또 머스그로브. 그래서 오늘 초반에 트레이드도 한건 성사를 시키고 다른 때보다 경기도 조금 많이 뛰었는데 15경기를 뛰었고요. 7승 8패. 승패마진에서 또 마이너스 1 하나 까먹었고요. 지구 2위인데 1위 다저스랑은 3.5경기 차이로 더 많이 벌어졌고. 아저스가 또 이게 정신을 차리니까 무섭네요. 그리고 김하성 선수가 지난 영상에서 주춤한 거에 비해서는 오늘 좀 타격이 괜찮았는데 타율도한 2할 7푼까지는 지금 끌어올렸고요. 매 영상마다 홈런을 한 개씩 치고 있습니다. 지금 3홈런에 18타점이 됐고 오늘도 도루 하나 추가 아직까지 도루 실패 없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역시나 아직까지도 삼진 비율이 굉장히 좀 적어요. 굉장히 삼진을 적게 당하는 중. 열심히 플레이를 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선수단 보강은 제가 또한 이틀 동안 고심을 해서 더 트레이드로 보강할 만한 게 있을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편집된 영상 올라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